지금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인사드릴 이 무대를 이끌어 가실 최고의 오늘 밤 MBC 방송연예대상을 빛낼 세 명의 엠씨를 환영해 주십시오. 자, 먼저 MBC 방송연예대상 최고의 엠씨 전현무 씨와 최고의 가수이자 나 혼자 산다의 출연자로 활약 중이신 화사 씨, 그리고 블락비 리더지만 예능인으로 더 사랑받고 있는 피오 씨. 자, 왼쪽에서부터 기자님들에게, 네, 왼쪽에서부터 함께 가겠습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하겠습니다. 네, 멋진 모습 잘 부탁드리고 어, 사진으로 또 후레쉬가 빛나고 있습니다. MBC 방송연예대상을 빛낼 세 명의 엠씨입니다. 가운데 한번 가겠습니다. 마마무 포즈 괜찮죠? 팬들을 위한 포즈. 네네, 좋습니다. 역시 진정한 프로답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 또 한 번 더 변신을 시도합니다. 마지막 <laughs> 포즈를 마마무 포즈로. 네네. 자, 한 번 더. 네, 하트도 괜찮고. 자, 갑니다. 네, 화사 씨가 예, 좀 더 빛날 수 있도록. 네, 가운데. 자, 좋습니다. 자, 전현무 씨에게 마이크 잠깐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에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네네.
퐁당퐁당이면 올해도 가능성이 있을 텐데 솔직히 오늘 밤 기적을 어, 꿈꾸시는지 솔직한 심정을 들어봅니다.
어, 정말 일 퍼센트도 기대가 없고요.
네네.
어, 혹시라도 받으면 어쩌나. 예, 받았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혹시라도 주시면 어쩌나라는 불안감이 엄습을.
그렇게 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 오르면서 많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실 때, 네, 있으실 것 예상되고, <laughs> 아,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네네네. 댓글 폭탄이 또 있겠죠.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솔직하게 엠씨로서 그렇다면 마음을 내려놓으신 것 같긴 한데 어, 바라보는 객관적인 또 진단 한번 한번 해주시죠.
글쎄요, 근데 어, 삼 사 연예대상 중에 제일 예상이 힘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다들 치열하지만 우리 박나래 씨하고 우리 유재석 씨 두 분 중에 한 분은 확실한 것 같은데 박나래 씨를 굉장히 저는 점쳤거든요. 근데 이제 막판에 유산슬의 이 맹위가 엄청났기 때문에 저는 간발의 차로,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어, 화사 씨.
어, 왜 저한테?
네, 네. 역시 프로 엠씨답습니다.
<laughs> 아, 저는 저는 간발의 차로 어떻게?
네, 네, 네. 간발에서
일단 저희 본방을 사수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피오씨가, 네.
네, 네.
피오씨가 사실은 제일 냉정하고 제일 편안한 위치에 있는 유일한 연예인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본인의 생각 한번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저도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이번에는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면
조심스럽게. 전현무 씨 옆에 계시고. 네.
음, 현무 형이 옆에 있지만 어, 나래 누나가 받으면 네, 그림이 너무 예쁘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나래 씨에게 예쁘지 않을까. 아름다운 마무리를 화사 씨에게 잠깐 마이크 드리고요.
네네.
제가 어, 바로 질문 드려서 바로 대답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생각하지 않으시고. 자, 예, 빠른 대답 세 가지 질문합니다.
어, 즉
전현무, 박나래. 하나, 둘, 셋.
박나래.
박나래.
<laughs>
박나래, 유재석. 하나, 둘, 셋.
박나래.
박나래.
네.
피오 전현무. 하나, 둘, 셋.
아.
아, 그것까지 고민하고 계. <laughs> 그렇군요.
<laughs> 아니, 아, 너무 앞에 계신데 제가 그러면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전현무 씨 오늘 특별한 뭐, 예, 오프닝 무대, 기가 막힌 무대, 화려한 퍼포먼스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뭐 저한테 기대하실 건 아니고요. 어, 홍현희 씨가 어, 한 한 달 넘게 거의 그 아이돌급으로 연습을 하셔가지고 정말 파격적인 무대가 그 지난해 이제 박, 박나래 씨의 제니가 있었거든요.
홍현희 씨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걸 능가할 수 있는 아주 파격적인 무대가 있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전체적인 방송연예대상 흐름을, 예, 어떤 중간에 포인트가 있다. 뭐 축하 무대도 그렇고, 어, 요거를 좀 집중해서 봐달라.
제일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 부 첫 무대가 유산슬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그렇습니다.
요번 활동에 예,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분당 최고 대상 발표만큼이나 나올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월드 투어 마지막. 예. 아, 예.
예, 그거는 이제 MBC 연예대상에서만 볼 수 있는 거니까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세 명의 엠씨를 이제 무대를 위한 준비로 돌려보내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제가 잠깐 받고요. 마지막 멋진 포즈를, 네, 어, 엔딩 포즈로 어, 어, 기자님들에게 인사드리면서 어, 무대를 향한 준비를 또 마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국가대표급 엠씨 우리 전현무 씨, 화사 씨, 피오 씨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엔딩 컷 가운데부터 갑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네, 동일한 포즈 좋습니다. 오른쪽 한번 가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퇴장은 왼쪽으로, 뒤쪽으로 저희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공연과 또 멋진 어, 콜라보레이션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